안녕하세요. 교자상요리티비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우엉고추장 양념구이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우엉이 삼백 그램 있고요. 식초가 있고, 요거 삶을 때 할 거거든. 식초, 식용유. 자, 양념으로는 고추장, 고춧가루, 간장, 파 다진 거, 마늘 다진 거, 생강청, 설탕, 물엿, 참기름, 깨소금, 고추기름, 맛술. 우엉을 한번 손질해 보겠는데요. 요건 저 필러로 이렇게 깎아도 되고요. 필러로 깎아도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칼등으로 깎아도 되고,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필러로 깎으면 가장 쉬워요. 이렇게 필러를 한번 깎아 볼게요. 깨끗하게 씻고 와가지고 필러로 이렇게 깎으면 돼. 그 좀 나가기는 많이 나가도 괜찮아요. 막 이렇게 그래도 편하게 하는 게 좋겠죠. 어. 자, 요런, 요거는 손질해가 왔는 거거든요. 이렇게 손질하면 됩니다. 자, 우엉 손질해 볼게요. 우엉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하면 됩니다. 오 센티미터 정도. 요게 삼백 그램이거든요. 한 두 등분 내지 세 등분 잘라 볼게요. 자, 식초 조금 넣고요. 식초 좀 넣고 살짝만 삶아줍니다. 살짝 삶아줄 거거든요. 식초를 좀 넣으면 아린 맛이 없어집니다. 조금만 삶을게요. 한 삼 분만 삶을게요. 자, 물에 한번 헹굴게요. 자, 우엉을 그 방망이로 좀 이렇게 두들겨 줄게요. 너무 많이 두들기지 말고 양념이 잘 배어라. 이렇게 약간 따뜻할 때 해주면 좋거든요. 자.
자, 요렇게 두들겨 놨거든. 많이 안 두들겨도 괜찮아요. 조금만 요렇게 두들겨 놓으면 돼요. 너무 많이 두들기지 말고 요렇게. 자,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고추장 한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, 진간장 한 큰술, 다진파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생강 한 티스푼, 설탕 한 테이블, 물엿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깨소금 한 큰술, 고추기름 한 큰술, 맛술 한 큰술. 자, 이렇게 넣어가 양념장 한번 물러볼게요. 고추기름 넣는 거는 조금 매콤하라고 넣는 거거든요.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저어놨다가 먹을 때마다 구워 먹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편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. 만들어 놨거든요. 이렇게 양념장 발라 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양념장 발라 놓으면 되거든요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그 밀폐용기 이어가지고 먹을 때마다 구워가 먹으면 돼요. 이렇게. 자, 요렇게 양념장에 재워놨거든요. 자, 팬에 기름 좀 두르고요. 중약불에서 구워내면 됩니다. 자, 식용유 좀 넣고.
자, 깨소금 한번 뿌려 볼게요. 우엉 고추장 양념구이 완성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